게스트 커치 큐. 오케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십구 년생 현역 대학생과 구구학번 피디가 만드는 방송 이프코리아 약관동의. 앞에 거에 이어서 그럼 코로나 이후 대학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또는 어떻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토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책 아카데미에서 하는 주제 중에 뭐 거의 제일 핫한 거가 또 이 교육 문제죠. 뭐 교육하고 부동산 요거 두 개면 한국 사람들 다 밤새고 떠들 수 있긴 해요. 이제 게스트는 계절 씨비에스 정화 온라인에서 과학기술 더하기 교육 이 편을 보셨나요?
<laughs> 아, 오늘 대본 보고 딱 보려고 했었습니다.
<laughs>
보려고 했었습니다.
딱 대본 보고 <laughs> 지하철에서 근데 인터넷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인터넷이 왜 안 돼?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인터넷이 안 된다니. 어제도 봤을 거라고 기대하고 물어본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어차피 대학은 온 상태고 뭐 곧 졸업하고 뭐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앞으로 대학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게스트가 생각하기에.
코로나 시점을 이 코로나 계기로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 올- 은- 은근히 사이버 강의가 좋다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음.
음.
이럴 거면 진짜 학교 안 가고 그냥 계속 사이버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학교 가고 싶어서 학교에서 공부하고 싶다 그런 사람도 많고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적절히 이렇게 섞일 것 같아요. 이런 의견들이 섞여가지고
학교 가서 공부하고 싶다는 사람이 많아요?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학교 가서 놀고 싶다는 거지.
<laughs> 그지.
들켰네. 저요.
맞, 맞나야 또.
<laughs> 저요, 저요. 공부하고 싶은 게 아니라 <laughs> 가서 노는 게
그치.
아니, 나는 항상 예전부터 생각했던 게 학교 근처에 술집이 가장 장사가 잘 되는
놀 놀고
아, 그치.
거야.
맞아요.
대학을 왜 가나?
응. 술 마시려고 하죠.
음.
이거 엄마 보시면 안 되는데.
그러게, 이거 큰일이네.
대학을, 자, 대학의 미래 그 끝이에요? 바뀔 것 같다?
<laughs> 바뀔 것 같다.
음, 어떻게 바뀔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아, 네, 네.
음. 일단 지금이 완벽하고 아름다운 상황은 아니잖아, 한국 대학이. 예.
그러니까 이번에 사이버 강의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몇 과목은 이렇게 막 학교 나와서 실습 이런 거 중요한 과목들은 학교 나와서 하는데 아니면 진짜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다양한 프로그램 만들어서 진짜 인터넷으로 이미 서버를 구축해 놨으니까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일 학점짜리들이 많아져가지고 다양하게 수업을 듣고 또 아니면 실습 같은 그런 수업은 학교 직접 가서 들을 수 있게 그렇게 프로그램이 다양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온라인으로 하는 게 이런 게 늘어난다고 하면 사실 학교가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그 교수들이 어떤 어떤 강의 풀 같은 거에 강의를 쫙 올려놓으면 그냥 왜 이비에스 듣는 것처럼 학생들은 원하는 강의를 그냥 들으면 되잖아.
음,
그 이비에스 사이트 들어가서 보는 것처럼 인강 듣는 것처럼. 그리고 말한 것처럼 뭐 실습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만 나가서 하게 되고.
음,
근데 저희 이제 큰아들이 얘기 인강을 굉장히 싫어해요.
왜요?
질문을 못 하니까.
아, 맞아요.
어.
응.
그러니까 질문을 하고 자기가 그, 그 상황에서 궁금했던 것을 교수님한테 이렇게 바- 피드백을 받기를 원하는데 인터넷 강의는 그게 안 되니까 자기가 모르고 그냥 지나간다는 거지.
바로바로 피드백 받 모르는 것도 내가 왜 모르는지 몰라가지고 지나가고.
근데 이제 지금 인강 형태는 사실 이게 갑자기 코로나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제 녹화된 영상을 이렇게 했지만 사실 왜 우리 그 마리텔이나 이런 유튜브 그 실시간 하는 거 보면 자, 만 몇 명씩 가서 이거 라이브 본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서로 소통하면서 그런 방식으로 사실 강의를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나는 선생님이 댓글 차단 다 시켜버릴 것 같은데. 야, 질문하지 마.
너 블랙, 너 블랙.
예.
음소거 시켜놓고 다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어.
이 군사부 일체, 일체의 나라에서는 또 선생님한테 질문 따위는 하면 안 되지. 그리고 질문하는 학생, 딴 학생들도 싫어하잖아.
아 진짜
아, 맞아요.
빨리 수업 끝나야 되는데.
<laughs> 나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아, 질문한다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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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때는 진짜 그 내가 잊어먹잖아.
음, 음,
과학 선생님이었거든. 질문했다고 싸덕을 때려가지고 애가.
음,
아니, 근데 이제 뭐 사회 계열이나 사회과학 계열은 그렇다 치는데 이 이대나 공대 같은 경우는 정말 또 환경이 전혀 다르잖아.
음, 음, 음,
공부하는 환경
음, 음,
그렇죠.
자체가.
음,
어떤지 모르겠어, 나는.
그러니까 이게 평가가 있고 지식 전달이 있는데 크게 두 개, 두 가지로 보면은 지식 전달이라고 따지면 그냥 오프라인 수업을 생각해봐도 교과서가 있잖아.
음. 그치.
거기 다 있다고.
맞아.
근데 이, 이 교과서에 있는 걸 갖다가 선생이 설명해 준다고 해서 더 잘 알아들을 수 있느냐. 사실 이런 거는 인강도 똑같은 거예요. 어쨌든 모두가 공유하는 레퍼런스가 있고 이거를 먼저 이해한 사람이 있고 아, 모르는 애들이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음,
근데 이거를 레퍼런스에 대한 이해가 있는 건데 애들이 선생만 이렇게 보고서 선생이 좋은 애 아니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이거를 잘할 수 있다 못할 수 있다 이거를 생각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음,
근데 학부에서 기본 교양이나 이런 거 같은 거는 사실 A 학점, B 학점, C 학점 이거를 이 교재를 쓴 사람이 얘들한테 주면 모르는데 이, 이 사람이 주잖아. 강의한 거를.
음, 음,
음,
사실상 이거는 어쨌든 지식에 대한 이해라는 거는 이 레퍼런스에 대한 이해가 중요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평가를 한단 말이지.
그렇죠.
그거는 약간 다를 수가 있는 거야.
음,
특히 근데 어떤 문과나 이런 거는 이 사람이 평가해도 돼. 어차피 그거는 답이 없는 거니까.
음,
근데 공대, 이대 이거는 사실
음, 어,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laughs> 선생이 평가한다는 게 아주 웃긴 거예요.
응, 응,
그 거기 있는 지식이란 게 있지.
음, 음,
그래서 이제 선생이 존재하, 존재해가지고 어떤 식의 평가는 뭐든 해야 되는 거는 A, B, C가 아니라 어떤 레퍼런스가 있으면은 이거를 얘가 이해했는지를 얘는 먼저 배운 사람이니까 알 수 있잖아.
음, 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패스냐 페일이냐 이 정도면은 사실 충분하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동의를 하고 가면은 동의를 하는 순간 이 사람의 가치가 약간 사라져.
음,
음,
<laughs> 어? 그렇게 돼서 만약에 모두가 합의를 봤다 그러면은 대학이 사실상 일반 그 서당이나 <laughs> 옛날 공부방 수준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대학이 사 년씩 있을 필요가 없어.
그치.
그렇죠.
어? <laughs> 사 년제가 사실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일단 레퍼런스라는 거 그 대학으로 치면은 일, 이, 삼, 사 학년 중에 이 학년 정도는 거의 교양 과목이잖아. 기본이라는 거. 그 기본은 다 알고 와라. 내가 평가만 해주겠다. 그렇게 가는 거지.
근데 이제 기업에서 기업 입장에서 보면 기업이 대학에 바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응. 그 옛날에는 그랬지.
예. 근데 어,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대학의 연구 목적의 어떤 그런 형태로 많이 바뀌잖아요. 어떤 신소재를 연구한다든가 새로운 기술을 연구한다든가 이런 형태로 많이 바뀌는 그 부분에 더 좀 더 어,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
음,
응.
앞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내가 방금 말한 그 대학은 사 년제라는 건 학부 레벨이고, 학부 레벨 말고 그 위에 석사 박사 가가지고 연구하고 이런 거는 대학의 기능으로서 충분히 있어야 하죠.
음,
그, 그거를 위해서 교수들이 필요한 거야 사실.
그치.
그쵸, 그쵸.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거의 다 학부에다가 때려박지 이 위로 넘어가는 건 사실
음,
음,
소수잖아요. 그 연구 거점 무슨 중심 대학 뭐 이래가지고 몇 개 있는 거 말고는 특히나 이공계로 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 정책 아카데미 할 때 뻘소리 한다고 주장했던 거 있잖아. 대학 폐지론 이런 거. 학부 필요 없다.
<laughs>
학부는 필요 없고 무조건 대학원만 남겨가지고 만 이십오 세 이상만 갈 수 있게 해야 된다. <laughs> 만 이십 세부터 만 이십오 세 이, 얘네까지는 아예 없애버려. 그냥 알아서 레퍼런스 보고 나라에서 이거 정도 해가지고 학점 은행제로 해가지고 이거를 이수한 사람만 니네가 골라 골라 골라가지고 이수한 사람만 공부하고 싶고 하고 싶은 사람은 대학원을 가.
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해관계가 있지 또.
음,
그치.
근데 너무 급- 나는 그때 그- 너무 급격하게 변하는 모델을 제시한 거지만 학부를 사실 다 없애버려도 돼요.
음,
왜냐면은 옛날에는 대학을 안 가면 배울 수 없는 게 있었다고.
음.
뭐 책도 소장님 맨날 말씀하시지만 책 같은 게 없어가지고 대학을 안 가면 책을 못 본다는 이런 거지.
음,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지식이 뭐 엠아이티 같은 데서는 그냥 다
맞아.
음,
맞아.
깠잖아요.
온라인으로 강의도 다 있고.
음, 맞아요.
다 있지. 그거 뭐 그거를 다시 배우려고 하는 그런 이유가 없어.
음,
이 대학을 가는 것은 내가 이 대학을 나왔다는 사실 그거만 그거를 사러 가는 거야.
음. 그 졸업장.
돈은 그지.
그거를 돈 주고 사기 위해.
그렇죠. 그건 이- 이거는 이제 다시 일자리 문제로 가는 거죠 결국에.
음,
<laughs> 근데 또 한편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렇게 혼자 하기 힘든 것들이 있어.
<laughs> 우리가 얘기하는.
뭐 저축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공부도 조금 그런 거거든.
음,
혼자 잘하는 사람도 물론 있는 반면에 무언가 이렇게 틀에 딱 해서 누가 푸시하지 않으면 하기 힘든 부분도 있기
음,
경쟁이
때문에.
음,
없으면은 또 이제
그치.
맞아요.
아, 안 되니까.
어, 어.
음.
그러니까 그런 푸시는 고등학교에서 해주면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고등학교를 사 년제로 만들어서 <laughs> 고삼이 없어 대신에 고삼이
어, 아,
<laughs>
없는 거야. 대학이 없으니까 입시가 없지.
고사.
근데 입시 없는 거 좋다.
대학이니까 입시가
어, 근데 이씨 없으니까
어,
아까 내가 말한 대로 하면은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까지는 갈 수 있는 학교가 없는 거야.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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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학점 은행제로.
그러면 고등학교를 가.
그럼 고등학교 일, 이, 삼, 사 학년 정도까지 해가지고 일, 이 학년까지 기본 배우고 만약에 네가 가고 싶은 거 그럼 그건 정원이 없잖아. 온라인으로 컨텐츠가 있으면 내가 이거 하고 싶으면 하고 저거 하고 싶으면 하지.
그치. 맞아.
말 그대로 의, 의대 이런 거는 이제 이십오 세 이후에 가라 이거야.
음.
군대 갔다 오든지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실 쉽게 풀릴 문제인데 안 되죠. 왜, 왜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안 일단 대학이라는 게 너무 오래전부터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을 공부하려고 간 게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활 같은 거, 사회생활도 배우는 하나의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대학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어. 술 친구가 필요하구나.
술 먹는 거 말고.
그 <laughs> 그렇게 돌아가면 좀 그렇게 되긴 한데.
그러니까 대학을 가야만 사회생활을 하는 게 아니잖아.
네. 네. 아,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하죠. 근데 네.
그러니까 이걸 한 방에 빡 날리면 사회생활을 어떻게든 다른 데면 배울 텐데 지금 대학 안 나온 사람은 사람 취급 안 해준다 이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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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되죠.
솔직히 대학을 왜 갔어?
음.
가고 싶어 간 거 아니잖아.
아, 그 전 가고 싶어서 갔어요. 저는 저는 공부가 너무 좋아서 갔어요.
예.
아, 그러니까 방송용으로.
<laughs>
아, 방송을 안 해.
아, 근데 대학을 간 이유는 제가 진짜 떠밀려서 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더 전문 지식을 배우기 위해 어, 이렇게 방송용 되는 건데 이거.
음.
그러니까 전문 지식이란 거를 지금은 대학을 안 가도 배울 수 있는 상황이고 대학의 저학년 레벨에서는 배울 수 있고 고학년의 그 어떤 연구 중심이나 이런 거는 대학원 가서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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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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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충분히 다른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기득권, 아까 돈 몇천억씩 있고
음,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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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학의 부동산들 막 그 그리고 이 어떤 헤게모니 그리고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 때문에 쉽게 바꿀 수 없다는 거지.
맞아요. 주머니에, 음, 음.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이미 대학을 나온 사람들의 그 카르텔
음.
그,
그치.
그거지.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을 포기했어요. 어, 그때 쉽지 않았는데 저희 이제 부모님하고도 이- 굉장히 많이 그 언쟁이 있었고 한데 대학을 포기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그때 당시에 대학 주위에 술집 저희가 이제 제 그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집이 건대 세종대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 유명한 이 그 환락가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에서 살았는데 그걸 보면서 대학 가서 공부를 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laughs> 근데, 아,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사회에 나와서 더 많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회에 내가 팔아야 되는 부품이라든가 내가 다뤄야 되는 어떤 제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상하게도 직원들은 그런 데에 대한 공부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업에서 진짜 필요한 사람이 수학 잘하는 사람보다 제품을 자기가 잘 알고 자기가 어떤 제품을 어떻게 다뤄야 되고 고객에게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고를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새 제품이 계속 나오니까.
그치.
그런 새 제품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트렌드도 많이 읽고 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공부를 해야 되고 하는데 실제로 보면 사회에 나와서 보면 그런 그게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런 사람들을 공부 못해서 기술 배우는 사람으로 취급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인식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
이제 점점 바뀌어가는 거죠.
야, 우리 딱딱이 같은 경우는 그 하이마트 매장에 가면 정말 최적화된 <laughs> 신제품 나오면 다 공부하고 이게 이번에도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결국 엘지만 파실 거 아니야. 안 돼. 엘, 어.
하이마트에서는 엘지가 제일 잘 팔려.
<laughs>
엘지 프라자로 가면 되지.
예.
<laughs>
엘지 디지털 프라자?
음,
어,
아, 제가 진짜 사- 사회 나와서 그 신입사원들 교육을 참 많이 해봤어요.
음,
많이 해봤는데 전공 과목을 이수하고 와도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 된다는 그런 게 너무 시- 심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는 뭐냐면 얘네들이 학교 다니면서 맨날 역사만 배웠지.
음. 그렇죠.
음, 음, 음.
실질적으로 컴퓨터를 제대로 다룰 줄 아는 애도 없고 아니 자기가 컴퓨터 아이티 계열 나왔으면 최소한 워드하고 엑셀 정도는 하고 나오지 않나 싶은데
음. 그런 거 못하는 친구도 있구나.
예, 못한
아, 저 그래서 이제 자격증 따려고 지금 공부, 아, 맞아.
<laughs> 아, 컴, 컴활 한다 그랬어. 컴활 한다 그랬어.
한다, 한다 그랬어. 한다 그랬어.
어, 어, 어.
한다 그랬어. 그래서 이제 삼 학년이니까 이제 좀 준비하려고, 네, 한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대학이라고 대학이 그런 걸 가르쳐주면 대학 아니라고 가오 안 난다고 그런 거 안 가르쳐주거든.
그랬어요. 음, 음. 아, 맞아. 안 가르쳐줘요.
음,
그러니까 나는 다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음,
모든 그 사회에서 어쨌든 대학이든 뭐든 그 이십 세에서 이십오 세 그런 애, 애들이 그, 그 과정을 지나서 연구를 하든 취직을 하든 이 사회에서 필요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게 그거를 풀어놔야 되는데 대학이라는 거에 또 가둬버리면은 걔네가 커리큘럼이라는 게 전통적으로 또 있어 왔던 게 있고 이렇기
음,
그치.
때문에 새로운 걸 안 받아들여.
음,
왜냐? 대학에서 뭘 가르치는 놈은 교수가 돼야 되거든.
음,
음,
그러면 이 선생이라는 걸 수급하기가 어려운 거야.
음,
그러니까 교수라는 애들은 다 유학 갔다 와가지고 그런 것만 하던 애들이고 실제 필요한 걸 가르치는 애들은 시간 강사 이런 걸로 충당한단 말이야.
음, 음. 아, 맞아요.
외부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음.
학원이지 사실.
사실 학원이죠.
왜냐면 그러면서 취업률을 또 신경 써요.
음, 그치, 그치, 그치.
환장하는 상황인 거야. 엄청난 비효율이 존재하는 거지.
우리나라에 그 사관학교가 네 개가 있어요.
음.
하나는
근데
아,
충남대.
사실 그 외국에서는 대학교의 순위는 사실 교수 순위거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대학교 순위를 낼 때 하버드대 뭐 이런 대학교 종합대학을 순위를 내는 게 아니라 대학교 중에서도 무슨 공과대학 어떤 그 특정 이 계열을 다 해서 계열별로 순위를 내고 이 순위의 기준은 그 어떤 교수가 있는가. 그래서 어떤 교수가 어느 학교로 옮겨지면 그 학교의 순위에 변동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말한 것처럼 만약 교수들의
음,
음, 음,
강의가 노출이 되고 교수들 사이에 경쟁이 생기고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그거는 그 좋은 쪽으로의 변화지.
방향으로.
근데
음,
그치.
외국에는 이제 그런 데는 교수의 강의 질이 아니라 연구소
음,
그치, 그치, 그치.
음,
실적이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연구실적.
음.
교수를 강의, 교수한테 강의를 따먹으려고 가면 안 되는 거야,
역량, 교수의 역량이지, 역량. 어, 어, 맞아,
음,
사실.
맞아.
맞아요.
진짜로.
교수 밑에서 연구를 하면서 나의 실적이
음, 음,
음,
나오기를 하는
음,
맞아.
그런 거에서 이제 그 순위가 있는
음,
음,
거거든. 근데 한국은 주입식 교육 이것 때문에
맞아요.
음,
대학 교수가 고등학교 선생보다 더 훌륭한 것 같아.
음, 음.
왜? 되니까.
음, 음,
음.
<laughs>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고 위에 대니까.
사실상 뭐 강의, 아까 말했지만 지식은 정해져 있고 사- 강의하는 사람은 다 달라.
음, 음, 음,
그럼 뭐 강의 가지고서는 사실상 평가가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사실상 일타 강사가 일타 강사가 왜 일타 강사야? 걔가 새로운 지식을 알아서 그런 게 아니지.
음.
쪽집게?
전달력이 좋고 뭐 요즘에 또 뭐
전달력이 좋으니.
음,
잘생겨야 되더만 뭐 오만 버스에 다시. <laughs> 어쨌든 이제 그런 강의와 평가, 강의와 평가와 연구 이런 건 분리해가지고
음,
음,
강의와 평가는 해체해서 풀고 실제로 대학은 연구를 해야 되는
음,
음,
거거든.
음,
음.
연구든 뭐, 뭐 뭐라 그래?
음.
실적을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적이라는 게 연구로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또 그 평가한다고 또 뻥튀기 쳐가지고
네. 음,
맞아, 맞아.
연구를 또 개판으로
뭐, 논문, 논문,
음, 맞아요.
하죠.
뭐, 인용 횟수 이런 것도 다.
음,
음, 그 평가 기준도 안 좋고 특히나 일단 대학이 너무 많아.
음, 맞아요.
어떻게 얼마나 줄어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런 거,
그러니까 미래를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대학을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좀 더 많은 토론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생각,
음,
대학을 가는 목적이 연구의 목적이어야 되는데 단순 치- 그건 대학원에 있다.
아니 아니 대학원 대학원. 어, 어, 그런 거는 그러니까 분리해야 된다.
예.
음,
해체. 구조 구조를 해체.
아 그러니까 구조를 해체해야 되는데 사 년제에 나왔다라고 해서 우리 지금 현재 임금을 더 받잖아.
음, 음, 그렇죠.
그치.
그런 구조까지 다 해서 해체돼야 된다는
어, 네,
음, 음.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일하는지는 전혀 평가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음,
굉장히 우리도 제품을 살 때 이게 품질이 좋을지 안- 나쁠지 모르잖아요.
음,
이쁜 걸 사잖아, 그냥.
음,
그런 거랑 똑같이 이 사람이 들어왔을 때 일을 잘할지 잘못할지 모르니까 그것을 어느 대학에 나왔다. 왜 어느 대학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얘는 중고등학교를 굉장히 성실하게 공부를 했던 친구니까.
음, 음, 음.
선생님만 잘 듣고
어,
그치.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애겠구나.
어, 사회조건 그렇지. 그리고 뻘짓거리 안 하고.
그러면은 그게 맞다면은 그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실제로 그런 애들만 대학을 갈 수 있었던 경우에 그게 말이 돼.
예.
근데 이 우리 그 대학 진학률
<laughs>
음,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대학을 이빠이 만들어가지고
음,
음,
다 대학을 가고 싶으니까 대학을 만드는 시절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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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구십 년대예요. 태어나기 전에 김영삼 정부 때.
음,
예.
<laughs> 그때 대학 진학률이 이렇게
음,
음,
상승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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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다 대학을 만들고 사학재단에서 대학 만들어가지고 지금 그렇게 만든 대학들 막 며느리 교수시키고 <laughs> 그런 애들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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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부터 일단 걔네들은 이제 시장 원리 이런 식으로 시장을 풀어놓으면은 시장 원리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날아가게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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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사립대학교 이런 애들이 보조금을 받아 챙기면서 버틴다는 거죠. 대학 하나 없애려면 또 주변에 또 그 상권에서 난리
음,
그치.
나고 이게 다 이것도 기득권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기존의 오래된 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는 이게 어려운 건데 나는 코로나 같은 걸로 한번 팍 어?
그렇죠. 음,
이렇게 탁 사람들 인식이 확
음.
음.
바뀌면서 전환되는 계기가 와, 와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 지금 이제 학생 수 예를 들어서 재학생률로 따져보기도 하잖아요. 재학생률을 보면 만수르님 얘기한 것처럼 학교는 많은데 어차피 이제 인구 감소 때문에 학생의 수는 계속 줄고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각 학교도 엄청난 고민거리인 거지.
아니, 학교도 엄청난 고민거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도 이제 세계적으로 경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지. 이제 맨날 에, 내수 시장만 하다가 이제 내수 시장이 이제 작아지니까 어차피 외국에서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잖아.
그 시장이 좁아지니까. 음, 음, 음,
베트남에서 들어오든 뭐 어디서 들어오든 동남아에서 들어오든 그런 학생들을 받아서 그 학생들의 역량을 키워서 학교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이제 요 얘네들도 이제 국제 경쟁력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나는 우리 게스트님한테
어쨌든 그 아까 말한 그 대학원 그 연구의 기능은 대학에 있어야 하지만 그 일반적인 지식, 기본적인 지식과 평가의 기능은 이 하부 구조가 해체가 돼가지고 재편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라는 걸 결론으로 하시죠 일단. 자, 게스트 어떻게 생각해요? 좋은 결론.
저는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네, 구구절절, 구구절, 구구절절 옳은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이라고 해야지. <laughs> 이, 이, 이게 딱 나와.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 말
말씀입니다.
어.
하려고 했는데.
이런 걸 다 어디서 배웠겠어요 우리가.
네.
이거 우리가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어디서 배웠을까요?
음, 정책 아카데미요.
야, 좋은 결론 나왔네.
와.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끝내야 되는가. 여러분 십일 기를 모집 중입니다. <laughs> 마감 삼십 초 전. <laughs> 빨리 에이알에스 뭐지 연구소 전화번호 <laughs> 이게 자막으로 띄우고 홈쇼핑 컨셉으로 항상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laughs> 음.
자, 오늘 매진인가요?
네.
아, 커치기 하고 끝냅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